안녕하십니까, 박수입니다. 3월 30일 러시아 매체 루스카야 베스나에 눈길을 끄는 기사가 게재됐습니다. 북한 의용군이 우크라이나에 맞서 러시아군을 위해 싸울 것인가 라는 제목입니다. 루스카야 베스나는 수많은 매체 가운데 하나입니다. 러시아는 인터넷 신문과 잡지가 굉장히 많은데 루스카야 베스나는 주류 매체는 아닙니다. 북한군이 러우 전쟁에 참여할 것인가 라는 미래형의 기사로 물론 사실 확인은 안됩니다. 누군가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북한 의용군 부대들이 5월 말까지 러시아 편에 서서 교전을 벌이기 위해 특수군사작전 구역에 도착할 것이라고 이 매체는 보도했습니다. 문장에는 주장하는 바에 따르면 이라는 부사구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정보는 키예프 정보국과 연계된 Volya라는 선전 채널의 보고에 따른 것이라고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당국이 유포한 가짜 정보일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북한군의 보병과 포병부대가 무기와 탄약을 가지고 참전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러시아 측은 한국어 구사가 가능한 장교를 수소문하고 있다고도 했습니다. Volya라는 친우크라이나 채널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한 달에 1만에서 1만 5천 명의 북한군을 데려오는 게 현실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될 경우 러시아군 보병을 공격 임무에서 빼내 훈련시킬 여유가 생긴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론적으로 북한군은 최신의 기술적 수단이 없어도 러시아군보다 전쟁 수행에 더 준비되어 있다고도 했습니다. 루스카야 베스나는 북한군이 돌파구를 만들어낼지 의문스럽지만 우크라이나군의 피를 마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말미에 한마디 했습니다. 키예프 정부 당국과 연계된 Volya라는 선전 채널이 가공의 러시아군 총참모부 장교를 인용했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시 말해 가공의 인물을 지어내 그로부터 정보를 얻은 것처럼 스토리를 창작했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외신 기사를 볼 때는 단어 하나하나 문맥을 모두 봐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괜히 호들갑을 떨 수 있습니다. 물론 북한군 파병이 실제로 이루어질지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100% 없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 가능성을 부풀리거나 멋대로 해석하는 것은 분명 문제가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